여러분 안녕하세요. 견묘척박사 로얄캐닌의 수의사 조민주입니다. 날씨가 최근에 더 뜨거워지지 않았나요? 저는 더위를 많이 타서 그런지 이번 여름 정말 힘들게 보내고 있는데요. 우리 반려견, 반려묘들은 털 때문에 힘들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는 분들을 위해 바로 여름철 반려동물 피부관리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질문 만나볼까요? 반려동물들은 발바닥 같은 일부 부위를 제외하면 땀샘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체온 조절이 어렵고 또 사람보다 체온이 2, 3도 정도 높아서 고온에 더 취약할 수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아이들의 크기나 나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보통 실내 온도는 25도에서 27도 이하로 유지해 주시되 털이 긴 장모종 아이들은 3, 4도 더 낮게 실내 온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건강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여름에는 특히 피부 질환으로 고생하는 반려동물들이 병원에 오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. 더운 계절에는 기온과 습도가 높아지면서 세균과 곰팡이 같은 미생물들이 번식하기 쉽기 때문에 평소에 브러쉬로 털이 엉키지 않게 잘 관리해주면서 털 안쪽 피부를 꼼꼼하게 체크해야 합니다.
가려워하지는 않는지, 피부가 붉어지거나 상처가 나지는 않았는지, 또 특정 부위의 털이 심하게 빠지지는 않았는지 자주 봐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
뿐만 아니라 피부관리에서 많이 지나치는 부분이 바로 산책인데요. 여름에는 반려견이 산책할 때 발바닥에 상처가 나거나 화상을 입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산책 전후 발바닥 상태 확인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. 발바닥은 계속 바닥에 닿는 부위다 보니까 한 번 다치면 낫기 어렵기 때문이죠.
그러면은 아이들이 너무 더울 것 같아서 그런데 털을 짧게 미용하는 것도 괜찮을까요?
안 돼요. 여름철에 털을 너무 짧게 자르면 오히려 햇빛과 더위 때문에 피부가 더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름철에 털을 자를 때는 피부를 덮을 정도는 남겨주시는 게 오히려 피부에 도움이 된답니다. 더군다나 목욕도 여름철에 많이 시킬 경우에는 피부 손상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까 적정한 수준 지켜야겠죠? 그렇다면 적정한 수준은 몇 번일까요?
일주일에 한 번?
땡! 여름철 반려견 목욕 횟수는 2, 3주에 한 번이 가장 좋고요. 젖은 채로 두면 곰팡이나 세균 번식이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으니까 목욕 후에는 털을 완전히 건조시켜 주셔야 합니다. 한 가지 더! 장마철과 같은 습한 날씨가 되면 더욱 신경 써야 하는 피부 부위 어딜까요? 맞습니다. 바로 귀인데요. 사람과 달리 이 수직이도와 수평이도, 니은자 모양으로 구성된 반려동물의 귀는 평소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. 특히 귀가 긴 반려견의 경우에는 더 취약하기 때문에 좋지 않은 냄새가 나지는 않는지
붉어진 곳은 없는지 자주 봐주시고 평소 반려동물 전용 귀 세정제로 귀를 정기적으로 닦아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한 점.
꼭 기억해 주세요.
자, 어떠셨나요? 생각보다 여름철 반려동물 피부관리 어렵지 않죠? 높아지는 기온만큼 늘어나는 반려동물의 피부질환, 보호자님들의 관심이 있다면 아이들은 건강한 피부와 함께 여름을 보낼 수 있다는 것! 여러분들과 반려동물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라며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